자체가 왔을 때 이게 만들어질 때 굉장히 두께가 두껍습니다. 무게가 굉장하거든요. 근데 이게 굉장히 똑같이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씩 차이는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공기를 집어넣게 되면은 부분적으로 한쪽에 좀 조금 밀도가 좀 약한 부분이 그런 부분이 부풀어오게 되거든요. 그렇게 돼가지고 공기 저번에 테스트하다가 공기 집어넣는 과정에서 이게 이게 원래 이런 로프가 없었습니다. 없는데 이것만 세팅해놨었는데 이 사이에 공기 플레이 공기가 들어가면 한쪽에 몰려가지고 쭉 공기 차다가 이 공간 사이에 돼가지고 쭉 올라가 버린 겁니다. 압력 분위기에서. 그래서 일단 중단을 하고 다시 내려가지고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 규격 정도 되는데 이 로프로 해가지고 중간중간 다 이렇게 해서 전체 못 빠져나가게 공기를 집어넣더라도 빠져나가는 구멍을 막으면 되거든요. 그 역할을 해주는 거고 이게 큰 하중 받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부풀린 상태에서 밖에 뛰쳐나가지 않는 그런 정도 역할을 하는 담당하는 거고, 어, 이 작업 다 끝나면 오늘 로프를 여기 아까 이걸 잡아주는 위에다가 싸주는 그, 그 뭡니까 이게 로프 sling rope가 있는데 그게 저번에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그 뭐 터졌어요. 이게, 이게 이 부력을 전체적으로 잡아줄 만한 힘이 부족해서 그래서 오늘 올라온 선편으로 다시 로프를 새 거 더 두꺼운 것으로 어 예, 그걸 가져온 거거든요.
주황색 아까 저기 써있는 저
그래서 다시 설치를 해서 이제 오늘 왔으니까 작업을 해가지고 뭐 이번 주 중으로 나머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. 아마 테스트도 하고 전부 다.
아, 테스트하고
폰툰 장착 일정 완료일은 어느 정도 언제쯤으로 보시는 거예요?
아니요, 다 십일 일 원래 선수들기 하니까 그 이전에 다 끝날 겁니다.
테스트를 다 하고
어, 그래서 오늘 왔으니까 진도 계속 작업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
아, 십일 일 전.
네.
그렇죠.
뭐 시간 이번 주 다음 주 이전에 충분히 끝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쪽 분들이 경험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 하면서
거의 다 일일이 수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
예, 수작업 다 합니다. 이 선원들이 많고 이쪽 숙련된 사람들이라서 작업 굉장히 빠릅니다.
지금 저게 이 노란 게 요게 이게 연결 연결
예, 그, 예, 예, 그렇죠. 선체하고 연결돼가지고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
아, 그래요?
나중에 이제 다 내려가 세팅하게 되면 이것이 이제 그 본 와이어하고 벗겨져 가지고 잡아주는 역할.
사모님 부력은
이것이 이제 그 본 와이어하고 이것이 이제 그 본 와이어하고 공기를 계속 집어넣는 거고 잡아준 상태에서 그동안 안 잡아주니까 이게 공기보다 붙여나왔는데 딱 눌러주고 있으니까 공기 착 할 때까지 이제 못 움직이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로프는 아까 sling rope 터진 것은 그게 힘이 부족하니까 그런 거고, 이제 이게 어느 정도 한, 이게 하나 터지면 전체적으로 다 힘이 똑같은 힘이 일반적으로 쏠리기 때문에 터진 거고, 이번에 하나 잡아주기 시작하고 터지지 않으면 이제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잡아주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곧바로 본선에 와이어 설치된 와이어 그 연결을 해놓고 나서 이제 위에 불 눌러, 눌렀던 pontoon은 다시 이제 뭡니까 lifting beam은 다시 들어 올리는 거죠. 불러가지고.
그 잡아주기 때문에 저희 테스트한 결과로는 다른 것들은 문제가 전혀 없어요. 이제 이거 와이어 잡아주는 것만 조금 약해가지고 이번에 보강하는 거거든요. 그 외에 나머지 그 리프팅 붐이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은 제대로 역할을 다 수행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. 테스트한 결과로는 다른 것들은 문제가 전혀 없어요. 이제 이거 와이어 잡아주는 것만 조금 약해가지고 이번에 보강하는 거거든요. 그 외에 나머지 그 리프팅 붐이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은 제대로 역할을 다 수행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. 테스트한 결과로는 다른 것들은 문제가 전혀 없어요. 이제 이거 와이어 잡아주는 것만 조금 약해가지고 이번에 보강하는 거거든요. 그 외에 나머지 그 리프팅 붐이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은 제대로 역할을 다 수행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.
테스트를 한번 하신 거예요? 그러니까
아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그 이제 와이어가 아까 말씀드린 sling 와이어 이렇게 잡아주는 게 터졌어요.
네.
그냥 하나가 약해가지고 이게 이 이백, 이백 톤 역, 이게 무게거든요.
네.
이게 전체 들어가면은. 근데 그걸 잡아주는 게 와이어가 조금 양, 그, 아니, 아니, 배가 아니고 이 프레임, 프레임에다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, 이, 이 에어폰툰을 안착시켜주는 역할하는 그 sling rope가 터져가지고
아, 배 연결하는 그. 아, 예. 예. 테스트를 한번 하신 거예요? 그러니까
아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그 이제 와이어가 아까 말씀드린 sling 와이어 이렇게 잡아주는 게 터졌어요.
네.
그냥 하나가 약해가지고 이 sling 와이어 이렇게 잡아주는 게 터졌어요.
네.
그냥 하나가 약해가지고
그러니까 얘가 이 선체 묶이는 그 배랑 연결된 sling 부분은 그러니까 선체 쪽에서도 그 테스트가 다 끝난.
예. 아, 예, 선체 쪽에서는 와이어가 기존에 와이어를 설치했었는데 이거 연결하기 위해서 그게 삼십, 아, 삼십이 밀리미터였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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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죠.
근데 이번에 터진 거 보니까 아무래도 불안해가지고 사십 밀리미터 더 두꺼운 걸로 교체를 했거든요.
아,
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, 예, 선체 쪽에서는 와이어가 기존에 와이어를 설치했었는데 이거 연결하기 위해서 그게 삼십, 아, 삼십이 밀리미터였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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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죠.
근데 이번에 터진 거 보니까 아무래도 불안해가지고 사십 밀리미터 더 두꺼운 걸로 교체를 했거든요.
아,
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, 그게 삼십, 아, 삼십이 밀리미터였습니다.
예, 그러셨죠.
근데 이번에 터진 거 보니까 아무래도 불안해가지고 사십 밀리미터 더 두꺼운 걸로 교체를 했거든요.
아.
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.